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소위 말해서 로또 명당, 로또 명당이란 곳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사견을 바탕으로 녹음을 하는 것이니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 많은 분들께서 복권을 한 번쯤은 구매를 해보셨을 것입니다. 그러면서 내심, 아, 이 복권이 정말 당첨이 되면 좋겠다. 혹은 복권이 당첨이 잘 된다는 곳을 이렇게 광고 문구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로또 명당이라든지 혹은 로또 당첨이 잘 되는 곳이라든지 이런 광고 문구들을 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실 것입니다. 그러면 왠지 사람 마음이란 것이 거기 가서 복권을 더 구매를 하고 싶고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. 하지만 정말 이 로또 명당이라는 곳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로또 명당이라 불리는 곳은, 소위 말해서 로또 명당이라 이렇게 불리고 있는 곳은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됩니다. 즉 거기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구매하게 되는 것이죠. 그렇다 보면 복권도 잘 아시다시피 확률 게임입니다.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당첨될 확률이 구매자들이 많이 찾아서 그 가게에서 판매점에서 많이 구매를 하게 되면 그만큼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당첨이 잘 된다는 집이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게 되고, 그래서 더 많은 복권의 구매가 이루어지면서 이 당첨이 더 많이 되는 구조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, 하지만 버스 정류장 앞에 이렇게 컨테이너나 이런 곳들도 있죠. 거기서 이렇게 교통카드를 충전하거나 복권을 판매하거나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. 이런 곳에서도 일 등이 당첨이 여러 번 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곳에 가서 복권을 구매해야지 일 등에 당첨이 되고 이 등에 당첨될 가능성이 높은 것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. 즉 확률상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곳은 그만큼 그곳에서 구매자들이 복권을 많이 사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더 높게, 타 판매업소보다는 더 높게 상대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